네, 경희 피레탄의원의 강재춘 원장입니다. 오늘은 이 여름철에 특히 이 한공각화증을 앓고 있는 분들에 있어서 어, 주의해야 될 것, 자, 그리고 치료 원칙과 치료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까 하고요. 특히 이 가려움증 치료가 핵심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 가려움증을 또 치료해야 될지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한공각화증은 이 땀구멍에서의 염증이 생기고 그 다음에 조직이 딱딱해져서 각화가 되는 질환이죠. 어, 지금 현대의학에 있어서는 왜 각화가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한 논문이나 전문가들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저의 피레토세라피적인 관점, 세포열 에너지, 대사적인 관점에 있어서는 너무나 쉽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는 누누이 강조했습니다. 한공각화증은 심부온도가 내려간 거라고요. 심부온도가 내려가는 요인은 너무나 많다고 했습니다. 온도, 압력, 피에이치, 전기장, 자기장, 뭐 다양한 음식물의 점도, 경도, 산도, 표면적, 뭐 너무나 많죠. 또 약물에 의해서도 약물 부작용으로 심부온도가 많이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 다양한 요인들에 의해서 심부온도가 내려가게 되면 우리가 체온조절 중추 시상하부에서는 바로 명령을 내리죠. 빨리 체열의 방출을 줄이라고. 그때 손발끝에서 모공을 닫아버립니다. 자, 그 이후에 밥을 먹고 활동하면 열은 발생하는데 그 열이 원활하게 방출이 안 되죠. 그럼 어느 한쪽으로 열이 확 쏠리게 되는 겁니다. 자, 그 쏠림 부위가 땀구멍일 경우에 있어서는 땀구멍의 피부온도가 확 올라가고요. 자, 피부온도가 올라가는 순간 표면 장력, 끌어당기는 힘은 약해지고 밀어내는 힘, 억력이 세진다 그랬죠. 바로 그때 그 염증 부위에 어, 표면 장력과 어, 끌어당기는 힘과 밀어내는 힘, 억력이 상존하고 공존하고 있잖아요. 자, 이 현상은 고무줄을 양쪽에서 잡아당기는 현상과 같습니다. 바로 고무줄이 탱탱해지듯이 그 염증 부위의 조직도 단단해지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바로 땀구멍이 각화가 된다라는 이야기죠. 바로 그게 한공각화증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왜 한공각화증이 발생하는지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자, 모공이 닫힌 상태에서 열이 방출이 안 될 때는 강제적으로 열을 빼내게 됩니다. 바로 그게 가려움증입니다. 한공각화증 환자분들 가려움증 굉장히 많습니다. 이 가려움증을 치료하지 못한다라면 한공각화증 치료하기 어렵습니다. 자, 가려움증 치료는 어떻게 해줘야 되죠? 그냥 어, 항히스타민 제제 써서 심부온도 피부온도 확 낮춰버릴까요?
그러면은 내 몸에 열 에너지 발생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열을 강제적으로 빼낼 필요가 없죠. 그럼 삼십 분 이내에 가려움증은 진정되겠지만 모공은 더 닫혀버리죠. 왜? 심부온도가 더 내려가니까요. 이해되셨습니까? 심부온도가 더 내려가면 다시 밥을 먹고 활동을 하면 열은 발생하고 열이 방출이 안 되면 다시 또 열을 강제적으로 빼내기 위한 가려움증이 또 시작이 되잖아요. 그래서 항히스타민 제제의 부작용으로 가려움증 약인데 가려움증이 유발되는, 어, 그러한, 어, 불합리한, 어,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이 가려움증 치료, 각화증 치료는 어떻게 해줘야 되죠? 낮아져 있는 이 몸속 온도는 끌어올리고 높아져 있는 피부 온도는 낮추고 닫혀져 있는 모공을 열어줘야죠. 열 에너지를 전신으로 골고루 분산 방출시킬 때 땀구멍으로의 열쏠림 현상이 줄어들고 피부 온도는 내려갈 수 있습니다. 모공은 열리기 때문에 가려움증은 사라지고요. 어, 피부 온도가 내려가니까 표면 장력 끌어당기는 힘은 강해지고 밀어내는 힘, 억력은 약해지는 겁니다. 바로 그때 이 각화증도 동시에 사라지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심부온도 올리고 피부온도 낮추고 모공을 열어주는 치료 방법에 있어서는 네 가지를 저는, 어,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방의 약물요법, 생활요법, 식이요법, 운동요법이 있습니다. 한방의 약물요법에 있어서는 특히 심부온도를 올려주는 온중산한지제, 피부온도를 내려주는 청열 해독지제, 모공을 열어주는 발한 해표지제와 같은 약제를 쓰게 되는데 대표적으로 피레토탕과 피레토환이 있습니다. 자, 그 이외에도 음식 너무나 중요하잖아요. 음식 하나하나가, 어, 치료기관에 영향을 준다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특히 이 여름철에 찬 음식들, 아이스크림, 팥빙수, 냉면, 아이스커피 같은 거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반팔 반바지 입는 것도 좀 신경 써주시고 찬 바람, 또 에어컨 바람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항시 땀이 날 수 있는 환경과 여건을 만들어주는 것도 엄청 중요합니다. 자, 이해되셨죠? 절대로 심부온도를 낮추는 한약이든 양약이든 그 어떤 행위든 해서도 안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은 여름철 한공 각화증에 대해서 특히 이 가려움증 치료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 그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